여러분 안녕하세요. 윈느성형외과 원장 김의건입니다. 쌍꺼풀, 코, 안면윤곽, 가슴, 지방흡입 등 다양한 성형수술들이 존재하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이 중에서 가장 만족도가 높을 것 같은 성형은 무엇일까요? 쌍수, 코? 물론 사람마다 개인적인 차이가 있다 보니 가장 만족한 성형은 네모다 라고 단정짓기는 어렵지만 가슴 확대 수술이 만족도가 제일 크다는 통계가 있죠. 하지만 아쉬움도 많이 남는다고 하는데요. 보통 괜히 했어 라기보다는 아, 기왕 넣는 거 조금만 더 크게 넣을 걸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크게 넣으면 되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으시죠? 간단하게 생각하면 그럴 수도 있지만 사실 모든 사람이 원하는 만큼 사이즈를 크게 넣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오늘은 저와 함께 개개인의 체형에 따라 어쩔 수 없이 결정되는 보형물의 크기와 종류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수술 상담을 오시는 손님들에게 가끔 듣는 질문이 있어요. 선생님, 조금 통통해야 가슴 성형할 때 자연스럽다던데 살 찌고 오는 게 좋을까요? 자, 여기서 팩트를 얘기해 보자면 통통한 체형이 아주 마른 체형보다 더 유리하긴 합니다. 가슴 수술을 할 때 보형물을 넣으면 그 위에 연부 조직이 덮어주면서 자연스러운 가슴 형태를 이루게 되는데, 통통한 체형은 일반적으로 연부 조직이 부드럽고 두껍기 때문에 촉감이나 형태가 자연스럽고 리플링 현상같이 보형물의 주름이 그대로 보이는 등의 부작용 가능성도 적기 때문에 사이즈를 선택할 때 더 유리할 수 있어요. 반면 마른 체형은 피부와 연부 조직이 얇은 경우가 많아서 너무 큰 사이즈를 선택할 경우 보형물의 형태가 보이거나 만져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역시 살찌는 게 좋겠다 싶겠죠? 하지만 제 답은 심하게 마른 저체중인 경우엔 체중 증량이 필요하겠지만 일반적으로 보통 마르신 분들의 정도라면 굳이 그렇게까지 하지 않으셔도 수술이 가능하고요. 체형과 흉곽 사이즈에 맞는 보형물의 크기와 타입을 선택하고 이상적인 위치에 디자인을 한 후 원하는 공간을 잘 박리해주면 초반에는 살짝 부자연스럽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자연스러워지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앞에서 통통한 체형, 마른 체형에 대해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어떤 케이스가 가슴 성형하면 대박나는 케이스인지 좀 더 꼼꼼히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보형물을 선택하기 전에 환자분의 신체를 면밀히 살피는데요. 가슴둘레, 가슴 밑둘레, 유두 간의 거리와 높이 차이, 흉곽의 튀어나온 정도, 가슴빵의 크기, 피부 탄력 및 처짐 정도 등등 여러가지 신체 조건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가장 이상적인 보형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예쁜 가슴에 제일 크게 영향을 미치는 건 바로 흉곽의 모양과 가슴빵의 크기, 그리고 피부의 신축성입니다. 흉곽의 모양은 보통 새가슴이나 오목가슴 또는 양쪽 흉곽의 돌출 정도의 차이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새가슴은 가슴의 중앙 쪽 흉곽이 튀어나와 있어서 가슴골이 멀어질 수 있고, 오목가슴은 가슴의 중앙 쪽 흉곽이 들어가 있어 가슴골이 너무 가까워질 수 있어요. 그래서 보형물의 타입을 잘 선택하고 박리의 범위도 각각 다르게 설정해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 양쪽 흉곽의 돌출 정도의 차이가 심하면 보형물의 타입과 볼륨을 다르게 선택하여 비대칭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다음은 가슴빵에 대해 얘기해 볼까요? 가슴빵은 정면에서 볼 때 한쪽 가슴의 직경, 즉 폭을 말하는데요. 가슴빵의 크기가 클수록 더 넓은 직경의 보형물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럼 당연히 볼륨이 커지겠죠? 또는 프로젝션이라고 해서 보형물의 직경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보형물이 앞으로 나오는 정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 이를 통해서도 가슴 볼륨의 조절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피부의 신축성인데요. 피부의 신축성, 특히 유두에서 밑선까지의 거리가 적절하고 잘 늘어난다면 이상적인 물방울 모양의 가슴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대박나는 가슴 성형 케이스를 알아봤는데요. 다시 한번 깔끔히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 흉곽이 평범하며 비대칭이 아닌 경우, 두 번째, 가슴빵이 너무 좁지 않은 경우, 세 번째, 유두에서 밑선까지의 거리가 짧거나 타이트하지 않고 약간의 가슴 조직이라도 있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을 가지고 있다면 가슴 성형에 굉장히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크다고 무조건 예쁜 가슴이라고 말할 수는 없죠. 본인의 체형과 전체적인 신체의 조화로움을 고려하여야 아름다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 명심해 주세요. 오늘은 제가 팩트만 콕콕 집어서 가슴 성형 대박나는 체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가슴 성형을 고민하는 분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스스로 어느 정도 자가진단을 해볼 수 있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본인이 가진 신체 조건이 잘 맞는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고 해서 모두가 부자연스러운 결과가 나오는 건 아닙니다. 지나치게 큰 욕심을 버리고 내 자신에게 잘 맞는 보형물과 수술 방법을 전문가와 잘 상의하여 선택한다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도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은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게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